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 어, 질문자님은 어, 말을 자연스럽게 하기 힘들고 부정확하게 어, 발음도 어, 불편하고, 예, 어, 얘기할 때 뭐 한쪽이 뭐 많이 닿는다고 그러고, 어, 이게 이제 교합 간섭이 일어나는 거일 수도 있고, 예. 어, 일단은 평소에 괜찮았는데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그랬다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어, 턱이 뭔가가 틀어지면서 치아가 한쪽이 많이 닿거나, 틀어지면 이제 불편한 거죠. 그 틀어지는 게 의외로 어, 별거 아닌데 시작되는 경우도 있죠. 뭐 질긴 걸 뭐 좀, 어, 많이 씹었는데 그렇거나, 어, 잠을 자는데 한쪽으로 자갖고 또 그런 경우도 생겨요. 음, 또 어, 가벼운 접촉사고 있죠. 이렇게 어, 뭐 큰 사고는 아니고 쿵 해갖고 뭐 고개가 한번 껐덕거렸는데 그렇다는 사람도 있죠. 어, 아니면 뭐 다른 치료를 받는, 음, 치과 치료 받는데 뭔가가 높이가 안 맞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거 가서 얘기하시면 선생님들이 맞춰주시거든요. 그걸 그냥, 어, 시간이 없어서 방치했거나 어떤 이유는 있을 텐데, 어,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걸 찾기가 힘들어요. 좌우지간 어, 뭔가가 근육이 지금 부자연스러워서 발음하는데 또 교합 간섭이 일어나고 이런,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어떡하긴 치과 가세요. 치과 가셔야죠. 예. 이렇게 말로는, 음, 뭐 뭔지를 몰라요. 가서 그냥 엑스레이 찍고, 어, 보면은 턱관절은 관절 안에, 어, 감각신경이 없어서 아픈 걸 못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때를 놓치고 이런 다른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 그때서야 가서 엑스레이 찍고, 어, 턱관절이 닳아있거나 기울어져 있거나 또는 교합, 왼쪽 오른쪽에 교합이 잘 맞는지 교합 체크도 할 수 있고, 어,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걸, 어, 전문으로 보는 치과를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턱관절, 어, 치과를 검색하셔갖고 가서 선생님하고 상의하고 엑스레이 찍고 뭐 하는데 뭐, 뭐 보험이 되기 때문에 얼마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splint 장치 같은 게 이제 보험이 안 되니까 비싼 거고, 일단 가서 상의하고 뭐가 문제인지 내 자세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찾아봐야죠. 일단 어, 꽉 무는 게 가장 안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 물지 않는 거. 아까도 이렇게 보니까 자꾸 물게 된다고 그러는데 무는 행위는 턱을 자꾸 틀어놓거나 근육을 긴장시키죠.
어, 그리고 이제 발음, 진짜 발음을 하는 근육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드물게는 있어요. 안면신경 쪽에 어떤 장애가 생기면 그러는데 그건 조금 어, 힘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어, 고민보다 어, 치과에 가서 어, 거, 어, 검색해서 턱관절 치과 가서 어, 보시고, 음, 예, 일단은 뭐 턱관절 같으니까 음, 하는 얘기고, 만약에 이를 씌워서 문제면 그 선생님한테 가셔서 어, 불편한 거 얘기해서 해결하시고, 자, 그냥 깡물지 않게끔 하고 항상 따뜻하게 마사지 해주시고 하시기 바랍니다.